깜짝아. 이번에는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에? 루프 시작 지점에서 아무로를 만나는 건 오랜만인걸? 적어도 나에게 있어서는. 루프 시작 지점?
시작 지점?
모처럼이니 정보를 교환해둘까? 자, 아무로의 열쇠를 꺼내줘. 열쇠? 아, 그 세츠가 우리한테 건네준 파란색 동그라미? 아, 혹시 처음이야? 네.
어, 아직.
왜? <laughs> 아니야, 미안. 그럼 아무로 그냥 열쇠를 꺼내고 싶다고 생각해봐. 열쇠 나와라! 어, 나왔다! <laughs> 이게 열쇠라고? 그걸로 된 거야.
음.
이 열쇠에는 지금까지의 루프에서 경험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어. 그것을 맞닿게 하면, 오, 뭐야 이거? 서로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지.
오.
어, 선원 데이터가 갱신되었습니다. 데이터 참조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 한번 봐봐. 선원 데이터. 뭐가 있나?
어.
세츠. 아! 뭔가 추가됐다. 토론이나 대화하고 누군가에 대해 알아갈 때마다 상대의 능력치가 조금씩 상승합니다.
음.
상대의 능력치가 상승한다고? 특히 상황이 업데이트되면 크게 상승합니다.
아!
능력치, 아, 볼 수 있다. 밸런스 잡힌 능력으로 모두를 이끈다. 용감하고 성실하며 다소 논리를 중요시하는 성격. 스텔스가 조금 낮기 때문에 <laughs> 습격받기 쉽다. <laughs> 불쌍해. 에. 아, 여기서도 볼 수 있다. 다른 애들 다 열린 것 같은데?
오.
어.
이것만으로도 추리가 가능하지.
그니까.
음.
오, 좋아, 좋아. 이거는 뭐 나중에 볼 수 있을 때 천천히 보자. 지금 보는 건 시간 아까워.
그치.
열한 번째 루프구나? 내가 한참 선배네? 저 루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laughs> 시간상 세 시간째인가? 두 시간 반째? 게다가 아직 열쇠와 몸이 제대로 융합하지 못한 것 같아. 상황 설정이 기능하지 않는 걸 보니까 어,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거라 생각해. 상황 설정은 뭐야? 대충 이 정도인가? 아, 맞다. 선원 데이터는 확인해 두는 편이 좋을 거야. 네. 루프의 기억이 남아있는 건 나와 아무로뿐이야. 하지만 다른 사람들도 루프마다 성격까지 변하는 건 아니거든. 개성을 파악해두면 그만큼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그렇구만. 역시 세츠도 루프를 하는구나.
음.
음. 그리고 그저 살아남기만 하는 게 아니고 아무로 나와 함께 찾아줬으면 해. 찾아줬으면 한다고? 어째서 이 세계는 반복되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이 루프를 끝낼 수 있는가? 그 해답을. 세츠가 의도적으로
그럼 네가 좀 도와줘.
세츠가 의도적으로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 그 열쇠로 인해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 나는. 함께 찾자.
음.
호감도를 올려둬야지. 후후, 고마워.
그치.
그렇게 말해줘서 기뻐.
음. 하지만 우리가 할 수는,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어. 각자의 상황, 각자의 역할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겠지? 음. 그래, 이번에라면 아무로는 수호천사로서 승리를 노리도록 해. 어, 수호천사네? 매일 밤 한 사람만 지정한 임무를 그노시아로부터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에? 나도 그노시아의 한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할 테니까.
어?
이번에는 세츠가 그노시아로. 와, 선전포고 당했다. 아니 근데 그노시아가 나한테 이런 정보를 줘도 돼? 열쇠라던가 그런 거? 아 근데 그거였으니까.
그럼 우리를 어 우리를 죽이겠지. 그치. 얘도 어차피 루프에 갇힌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노시아가 그 사람의 인격 같은 거를 싹 다 복사해서 사, 거기에 살인 충동을 더하는 수준인 거니까.
어. 음.
뭐 루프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은 똑같을 테니까 뭐 도와주는 것 자체는 말이 되나?
네. 음.
논의가 시작되었다. 세츠는 자신이 그노시아라고 말했지만, 아 그노시아가 아닐 수도 있다고?
그치.
에이씨주의자라던가? 아니 에이씨, 에이씨주의자는 자기가 그노시아라고 발언할 것 같진 않은데.
그치. 아 그런데 수학 아니 약간 에이씨주의자가 저렇게 나옴으로써 어 그노시아가 의심을 안 받을 수 있으니까.
응? 잠깐만 잠깐만 지금 뭔가 지금 뭔가 색다른 연출이 있었는데? 뭐였지? 쿠쿠루시카는 어? 뭐야? 야, 여기서 선언 데이터를 한번 봐볼까? 쿠쿠루시카에 대한? 감이 날카롭고 기분 내기 <laughs> 의외로 행동파구나 얘.
음.
에? 귀염성과 연기력이 대단히 높아 의심해도 콜드 슬립 시키기 어렵다. 감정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제거해야 할 적보다 싫어하는 상대를 노리는 경우가 많다. 그렇군요.
와.
아까 그 연출이 뭔지 궁금한데, 아 그거 아닐까? 약간 쿠쿠루시카가 자신의 연기력과 귀염성을 이용해서 우리를 변호하게 유도하는?
뭐? 어.
<laughs> 그런 연출 아닐까? 우린 그걸 직감으로 파악한 거고. 직감에 좀 투자했었잖아.
음. 그치?
이거 봐, 바로 변호하는 거 봐. <laughs> 시게미치는 왠지 순진할 것 같아. 선언 데이터 보는 재미가 있다. 어, 상냥하고 적극적인 성격, 묘한 카리스마가 있다. 카리스마만큼은 압도적. 그리고 뭘 말해도 용서되는 덕에 스트레스도 높다. 가짜일 때는 용감하게 역할을 밝혀서 금방 들킨다. 아, 얘가 시작하자마자 역할 밝히면 가짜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음. 오, 그치.
음, 나도 쿠쿠루시카를 믿고 있다. 비교적이긴 하지만 너는 그냥 로리콘일 것 같고.
음.
아, 그노시아 표시가 있네?
야.
자기가 말해서 그런가? 쿠쿠루시카가 지금 사라지진 않았으면 하는데. 음. 일단 쿠쿠루시카를 의심해볼까? 뭔가 연기를 했다는 흔적은 있으니까.
응.
이거란 말이지, 이 연출. 슬퍼할 때 연출인 건가 그냥? 아, 아 역시 쿠쿠루시카를 공략하기가 쉽지가 않다. 귀염성이랑 그것 때문에, 연기력 때문에.
그치. 많은 많은 이의 여왕벌.
그니까.
야.
아,
어차피 한 명만 더 발견하면
쿠쿠루시카를 공격하는 건 힘들 것 같고. 어, 세츠가 수상해 보인다.
너 말은 안 들어.
동조할까? 아니 근데 지금은 맞는 말이잖아.
그, 그치.
세츠가 한 말이 진짜라면은.
아, 근데 아, 그래, 없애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세츠를. 어. 내가 에이씨건 뭐건 없애고 가는 게 나쁘지 않아.
음... 음. 아니 본인이 그노시아라면서요.
그니까.
에? 진아가 수상하다고? 세츠가 의심받고 있는 거야? 어째서? 어? 뭔 소리야 저 여자는.
응.
의심한다. 세츠. 음. 진아는 확실히 세츠를 의심하고 있고. 아, 이번 그노시아 심상치 않다.
아, 어, 그러면
좀처럼 저쪽으로 타겟을 돌릴 수가 없어. 세츠랑 쿠쿠루시카가 확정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적어도 세츠도 쿠쿠루시카가 지금 없어지면 안 된다 그런 얘기 했으니까.
와.
둘 중 하나는 확실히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힘들다.
와. 이번 판 좀 어려운데?
그니까 이상하게 의심받은 사람 없나? 아, 아니야, 다들 정당하게 의심받고 있어.
잠깐만, 세츠가 밝혔으니까 그러면 세츠를 의심하지 않는 사람이 범인일 가능성도 있어.
아니 그건 아니지.
세츠는 괜찮아.
내 생각에 내 생각에서는 지금 세츠랑 쿠쿠루시카가 확정이야.
세츠는 괜찮아.
어. 너는 세츠를 커버하는 애들이 그노시아일 수도 있다?
어, 코멧하고 라키오. 어, 코멧 라키오. 아니, 오히려 세츠가
쿠쿠루시카가 세츠를 커버할까? 한번 해보자. 한번 세츠를 의심해보자. 제발 시끄럽다고 하지 말아주세요. 어. 진아는 계속 의심하고.
아, 나에 대한 신뢰도가 너무 낮지 않아 이거?
현내 무턱대고 사람을 의심한다.
쿠쿠르시카는 발언을 안 한다.
어, 오.
와, 이거 진짜 머리 아픈데 이번에는?
와,
쿠쿠르시카가 너무 강해. 쿠쿠르시카만 아니었어도 이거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와. 난 라큐 했을 것 같아. 몰라. 모르겠어. 이번 판에 뭐 바로 나오지도 않았고 엔지니어가 바로 나오.
그럼 일단 알고 있는 세치를 공략할까?
아, 근데 세트를 안 뽑을 것 같아. 지금 옹호가 너무 많잖아.
어...
그래서 아, 어렵다.
애들이 대체로 누구를 의심하고 있었지? 그건 모르겠다. 괜히 나한테 화살이 날아오는 건 아니지? 쿠쿠르시카 찍었다고? 아닐 거야. 믿어 얘들아. 알고 아, 믿는다.
아, 나는 나는 그럴 것 같아.
<laughs>
나는 그럴 것 같아. 그래가지고 고민인 거야.
믿는다 얘들아. 가자 세츠. 어, 됐다.
와, 다행이다. 와, 씨.
세츠는 잠들었는데
그래, 그래. 확정 확정 그노시아를 죽여야지.
수호천사가 자기를 지킬 수 있던... 자기는 못 지킨다 했었나?
어, 자기는 못 지킨다 했었어.
아, 망했다.
어.
쿠쿠르시카가 우리 때리러 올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난 쿠쿠르시카는 아니라고 생각해. 어.
음. 다음에는 좀 더 좋은 형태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 그럼 잘가. 수고했어. 다음 루프에서 봐. 음. 시게미치랑 협력이 가능하고. 아, 쿠쿠르시카란 말이지.
일단 시게미치부터 먹고 시작하자. 시게미치 직업 안 밝혔잖아.
아,
응.
깜짝아. 사나이 시게미치, 아무로에게 부탁이 있어.
뭔데?
나와 너 힘을 합쳐 살아남자. <laughs> 어때?
그래!
아, 이번에도 협력?
협력해야지. 한 표라도 우리한텐 소중하니까.
음. 죽지 마라 시게미치. 아, 누구를 지키겠습니까?
시게미치?
<laughs> 시게미치를 지키는 게 낫겠지?
<laughs> 그치?
어, 기껏 살렸는데 죽으면은 좀 그러니까.
그래, 시게미치 거기다 카리스마까지 있다고.
아, 그건 그렇네. 시게미치의 카리스마를 이용할 수 있어.
그치?
왜 쿠쿠르시카가, 아, 진짜 아니었구나. 아니, 그럼 세츠는 왜 복잡하게 그런 말 했던 거야?
그래.
괜히 쿠쿠르시카를 커버치는 말을 했으니까 내가 헷갈렸잖아.
아, 쿠크루시, 으, 어.
어. 아.
어, 나, 나 의심 지금 아닌 것 같아. 의심 지금 아닌 것 같아.
어, 아 그냥 그 누가 남아있나 본 것뿐이야.
어.
상황을 본다. 역할을 밝혀야 돼. 닥터 권한? 오, 이쪽이 이제 닥터라고 했어.
아, 닥터가 이 일째 많이 밝혀지는구나.
아니, 많이가 아니라 일제 밝, 밝혀질 수밖에 없어. 응? 여기서 거짓말한다고?
맞닥터. 엔지니어는?
엔지니어를
엔지니어가 이번 판에 없, 없나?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맞네, 없네.
아니야, 이거는 엔지니어가 모습을 드러내야 활성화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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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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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렇네. 아,
협력자가 시게미치라고 했을 때 시게미치를 믿는다 하면은,
음,
자, 그래서 닥터 보고는, 응? 아, 시게미치는 세츠를 그노시아라고 보고한 거지. 라키오는 인간이라고 보고했고,
음. 락, 그래, 라큐 이상해. 어,
라키오는 적어도 에이씨야. 에이씨거나 그노시아야.
어, 에이씨나 그노시아야. 어. 어, 라키오 말고 또 누구 있었지? 라키오 말고 누가 그, 아,
아니야, 별말 없었어 이번에는. 라키오의 정신.
아니, 아니, 의심했던 거, 의심했던, 아, 커버쳤던 거.
의외로 연기도 잘한다? 사이가 좋더라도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의심한 능력치가 너무 낮지 않아 얘? 직감 더럽게 없다. 의외로 재미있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라 가짜로 커, 가짜로 커밍아웃. 아니 얘는 그럼 그냥 생, 태생적으로 연, 거짓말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개사이코패스네? <laughs> 일단 어?
데이터 참조. 데이터 참조 한 번만.
뭘, 뭘 보게?
자, 투표 결과, 투표 결과. 아, 이전. 이전 투표, 이, 이전 건 못 보나?
이게 첫날 투표 결과야.
아, 아, 첫, 첫날 투표 결과지. 아, 그쵸?
우리 지금 이틀째야.
자, 고민을 조금만 해볼게. 자, 라키오.
너 고민하면 시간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투표 결과.
말은 없고.
그렇지.
그렇지가 아니라. <laughs>
자, 세, 세츠. 자, 자, 빨리 한번 해볼게. 자, 세츠, 세츠.
세츠는 선택지에서 지워버려.
세츠 했고,
어차피 확정인걸. 그노시아 확정인걸. 그리고 시게미치도 나는 진짜라고 생각해. 진짜 닥터라고 생각해.
어,
라키오는 그냥 거짓말쟁이고, 뭐가 됐든 에이씨든 에이씨가 아니든 거짓말쟁이인 거고.
어.
난 에스큐랑 라키오. 어.
에스큐 아니면 라키오다?
어.
왜?
몰라.
라키오는 뭐 그러려니 하는데 에스큐는?
모르겠어. 지금 머리가 꼬였어.
그럴 거면 왜 생각한다는 거야 이 자식아. <laughs> 상황이나 지켜봐. 어? 원수를 갚아줄게 쿠쿠르시카. 씨피! 왠지 너 원수 같은 얼굴을 하고 있잖아. <laughs> 얘랑 아군 맺은 게 잘한 짓이었을까?
그렇구나. 나 수상한 건가?
씨피가 의심스럽다고? 시게미치, 그건 너라는 인간의 본심에서 나온 말인가? 그렇지 않다면 <laughs> 아, 이번에는 씨피가 의외로 사람들을 쥐어잡고 있네? 씨피라. 아니, 그노시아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어 진짜. 엔지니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은 거짓말쟁이부터 보내자. 어.
라키오?
거짓말쟁이.
어차피
어. 더 헷갈리니까.
어차피 도움 안 되니까?
어, 어차피 도움 안 되니까.
응.
제가 에이씨건 뭐건 일단 보내는 게 초보법으로.
음. 좋았어. 일단 상황 한번 지켜보고. 어? 엔지니어! 나오는구나.
그래. 왜 이걸 늦게 나오냐고 닥터보다.
아, 엔지니어는 한 명인가 본데?
죽었을 수, 리는 없나?
어?
죽었을 리는 없나?
진짜 엔지니어가? 그러니까 쿠쿠르시카가 진짜 엔지니어였고 죽었다?
응.
그러면 씨피가 거짓말쟁이라는 게 되는데.
그럴 가능.
근데 씨피는 지금 이번 판에서 뭔가 한 게 없어.
그래?
의심 좀 받긴 했지만. 일단 라키오 보내버려.
아, 그래. 라키오 보내버려.
어. 고를 거 없으면 라키오야. <laughs>
그치. 그리고 상황을 본다.
고를 거 없으면, 아야 이거 어 투표야.
상황을 본다. 아, 투표, 투표. 어.
고를 거 없으면 라키오 아니면 에스큐야 일단 우리는. 아, 닥터 둘이 나뉘었네? 제 투표인가? 투표 대상은 라키오 그리고 시게미치 맞나?
맞다.
아, 발언 의심 라키오.
발언한다.
어, 스텔라는 라키오, 에스큐 라키오. 부정하고 끝. 니 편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지 않아?
그리고 감싼다는 시게미치.
시게미치.
오케이.
아, 대장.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조용히 있을걸.
그리고 상황을 본다. 어, 투표한다.
아니라 투표야 투표야.
어.
라키오. 제발 얘들아.
라키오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치, 이거지. 이거지. 카트!
좋아서 시끄러운 놈 하나 없애버렸고 그야말로 논의를 복잡하게 하는 놈인데.
라키오 카트!
아, 시끄러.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사라져. 어. 라키오가 콜드 슬립 되었다.
아, 깔끔하게 끝났네.
아, 그럼 깔끔하게 게임이 끝나지도 않았네. 야, 씨.
그러니까 어차피 라키오는 난 제가 그노시아라고 생각은 안 했어.
음.
잘해봐야 뭐랄까 에이씨인 거지.
음. 그치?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남은 게 시게미치는 빼고 지나, 에스큐, 스텔라, 씨피, 코멧, 조나스. 아, 진짜 사람 수 많아질수록 복잡해진다 이거. <laughs>
야, 근데 이게 코멧이 그노시 하면은 더 복잡해지겠다.
코멧이 왜 그노시아라니?
아, 코멧이 그노시아라면은 복잡해지겠다고.
음. 왜?
머리 아프겠다고.
왜?
지금 코멧이 뭐 딱히 뭐 나온 것도 없는데 코멧이 지금 여기에서 협력을 한다고 치면은 우리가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
코멧이 협력을 왜?
코멧이 직감이 높지 않았나?
협력한다고 해도 이미 그노시아 하나는 없어졌으니까 협력할 사람이 없잖아.
아니, 다른 사람하고 협력을 하는 거지. 얘가 그노시아라고 가, 어, 어.
아, 다른 사람하고 협력을 하면은. 근데 코멧이 시게미치를 노린 것도 그렇고 우리는 다음 타겟을 코멧으로 지정하는 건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데?
그치? 오케이.
어. 그리고 코멧은 거짓말을 정말 못한다는 정보도 있었으니까. 어, 있었어, 있었어. 맞지? 어, 거짓말은 정말 못한다.
직감은 있지만 거짓말을 못한다.
어쨌든 용감하고 사교적이며 놀기 좋아하는 성격. 논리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확률보다는 감정을 우선해 사람을 의심하는 경우가 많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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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붕, 붕어 추리.
<laughs> 뭐라는 거야?
감성 추리는 안 좋은 거라고 배웠다고. 그럼 우리 시, 시게미치랑 대화나 하자. 어, 우리의 친구, 우리의 협력 관계.
누구를 지키겠습니까? 코멧이 그노시아라고 했으면은, 아, 아니, 그노시아라고 치면은 나나 시게미치를 노릴 확률이 높고, 나나 시게미치 씨피.
그럼 시게미치 살리는 게 낫지.
그런가?
일단은 지금 어 지금
아, 솔직히 시게미치가 뱉을 수 있는 정보는 다 뱉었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그렇다고 해도 얘가 죽을 확률이 그래도 높아지잖아. 한 명밖에 안 남았으니까.
아니 뭐 시게미치 사라져도 상관없다 이거야. 살릴 거면 씨피를 살리는 게 맞아.
그래, 씨피 살리자.
<laughs> 어, 시게미치가 죽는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지나가지고.
아, 괜찮아.
<laughs> 제일 상관없는 게 죽었어.
진아. 가버려.
아, 끙끙거리지 말고 가자. 발언 보고를 요구합니다. 어이, 아, 자, 자, 엔지니어. 너 말고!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라키오는 어차피 거짓말쟁이 내지는 에이씨였으니까. 스텔라.
보고 할게. 내가 스캔을 한 건 스텔라. 어, 그노시아가 아니었어.
어, 이런 쓸데없는 거를. 자, 그러면은 남아있는 사람이 진아는 죽었고, 에스큐, 스텔라, 시게미치, 씨피, 코멧, 조나스. 이렇게지? 헷갈려, 진짜. <laughs> 헷갈려. 더럽게 헷갈려. 어.
아, 코멧이나 에스큐일 것 같긴 한데 머리가 아프다리.
에스큐는 왜 나와?
에스큐 맨 처음에 내가 의심을 했었어가지고 뭐,
에스큐가 뭐 의심할 부분이 뭐가 있다고.
뭐 때문에 의심했는지 모르겠는데 의심을 했었어가지고.
너 그거에 대한 얘기를 안 했어. 그냥 아 몰라 에스큐 이런 식으로 해, 하고 끝냈어.
아, 그런가?
어. 지금 가장 의심스러운 건 코멧이니까 코멧을 한번 의심해보자. 어. 코멧님에겐 주의를 해야 되고.
내 코멘. 어.
아,
그렇네. 역시 조나스 설득력 대단하다.
넌 누구 편이야 이 자식아. <laughs> 상황을 보자. 어? 갑자기 무슨 말이야. 부정할 거야. 내가 너희들을 이용하고 있다니. 그렇지! 날 변호해줘 시게미치. 이 녀석은 오해받기 쉬운 녀석이라고.
맞아. 그렇네. 역시 시게미치 설득력 대단하다.
어라? 에스큐가 유독 과장되게 말한다?
아, 근데 어.
근데 나쁜 쪽이 아니긴 한데
이건 시게미치의 영향이 커.
그런가? 시게미치가 카리스마로 휘어잡았다?
어. 그치, 그치.
스텔라가 뜬금없이 나를 의심했단 말이지. 음... 한 번만 더 상황을 지켜보자. 씨피가 수상하다? 엔지니어인데? 변호해야지.
당연하지.
음.
맛 엔지니어가 나오지가 않았잖아.
어라? 잠깐, 이번에는 코멧이 씨피를 의심하는 건 좋지 않다 그런 식으로 나왔는데? 아, 모르겠다 진짜. 머리 아파.
나는 이거는 진짜 씨피가 밝혀내야 될 수밖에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하긴 하거든. 투표를 해가지고 그냥 우리가 의심되는 거 찍거나.
코멧? 음...
뭘까? 코멧을 커버치는 애들이 유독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협력하려 한다.
오.
받아들였어.
아, 근데 스텔라가 우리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 지금.
데이터 참조. 아, 망했다. 사이가 나쁜 사람 씨피. 잠깐, 씨피의 행동 패턴은 뭐지?
아.
감이 날카롭고. 아, 적이 되면 버거운 인물. 왠지 우리 쪽으로 올 것 같다.
와, 근데 지금 사이가 안 좋으니까. 아.
어, 사이도 안 좋고 스텔라도 우리, 우리를 의심하고 있었으니까. 아, 이거 안 좋네? 일단은 난 코멧한테 투표하고 싶다는 생각은 하는데 씨피랑 스텔라가 협력을 한 이상 에스큐 또 <laughs> 에스큐한테 맡겨야 돼.
음.
아, 진짜. 에스큐랑 조나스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달라져.
아, 이거 머리가 진짜 아파네.
일단 코멧 간다.
어, 코멧 가자.
어.
못 먹어도 고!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씨!
<laughs> 아, 시게미치는
그래, 코멧이냐, 에스큐냐.
시게미치는 씨피를 골랐네? 왜지? 콜드 슬립 당하게 되었다. 잘 있어, 아무로. 발할라에서 만나자! 왜 발할라?
그래서 누구였는데?
아, 씨피였냐? 와!
아.
아, 진짜 엔지니어는 쿠크루시카였구나.
그러네.
아, 그노시아가 머리 잘 썼다.
아.
엔지니어 없애버리고 머리를 잘 썼다기보단 운이 좋았던 거고.
아.
라키오는 역시 거짓말쟁이였고 에이씨주의자.
어, 어, 우리 추리 중에 그럼 엔지니어가 먼저 죽었으면은 이란 게 맞았네.
어, 그치.
와. 와, 진짜 그랬구나. 진짜 죽었구나.
아, 힘들다 이 게임.
나, 나중 돼선 너무 엔지니어를 믿어버렸어. 아, 나중에 나왔다라는 거에 의해서. 아,
그러니까
그래, 라키오는 에이씨주의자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 라, 에이씨주의자거나 그노시아거나. 아.
그 아니면 그냥 거짓말쟁이거나.
음.
라키오는 진짜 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라키오는 우리 편일 때 빼고는 믿으면 안 돼.
아니, 거짓말, 거짓말쟁이여도 뭐, 뭐 그걸 옹호하거나 뭐 그러면은 됐지만 이상했잖아. 너무 에이씨주의자 같은 그런 행보를 했잖아. 와. 와우.
와, 이거 이기는, 이기는 게 쉽지가 않다 이 게임.
머리 잘 썼네. 이게 어, 우리한테 등을 돌릴 만한 그런 거는 딱히 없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갑자기 씨피가 나서서 스텔라랑 동료가 되어가지고 우리를 보내버리네.